난 이제 멋진 형님이야. 우와, 오빠 색종이로 뭐 만드는 거야?
색종이로 로봇 만들고 있지. 아주 멋있게 만들 거야.
나도 색종이 접기 알려주면 안 돼? 나도 멋진 로봇 만들고 싶어.
안 돼, 넌 아직 어려서 오빠가 알려줘도 못 만들걸?
히잉. 나도 다 만들 수 있는데. 응. 오빠랑 안 놀아. 언니한테 놀아달라고 할 거야. 언니 뭐 해? 우와, 나도 피아노 칠래.
규리야, 언니 피아노 연습하고 있잖아.
나도 같이 치면 안 돼?
규리는 어려서 못 쳐. 나중에 언니처럼 좀 더 크면 같이 치자. 알겠지?
히잉. 나는 아직 어려서 아무것도 못하나 봐. 언니, 오빠처럼 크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 거야?
규리야, 어서 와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아참, 규리야. 오늘 우리 반에 누가 오는 줄 아니?
아니요. 오늘 우리 반에 누가 와요?
햇살반 동생들이 우리 반에 놀러 오기로 했단다. 이제 몇 반만 지나면 우리가 쓰던 교실을 동생들이 쓰게 되거든.
우와, 정말요? 귀여운 동생들이 얼른 왔으면 좋겠어요.
햇살반 동생들이 오면 규리가 잘 돌봐줘야 해. 할 수 있겠지?
네? 제가 동생을 돌봐준다고요? 동생이랑 놀아본 적도 없는데 동생이 울면 어떻게 하지? 음.
숲속반 친구들, 햇살반 동생들이 우리 교실에 놀러왔어요. 반갑게 인사해볼까요?
우와, 언니 그림 진짜 잘 그린다. 나도 이 그림 그려주면 안 돼?
어? 내 그림이 예뻐?
응. 언니가 그려준 그림 갖고 싶어.
정말? 알겠어. 내가 예쁘게 그려줄게. 여기. 이거 선물로 줄게.
나도 그림 잘 그리면 좋겠다. 나도 언니처럼 크면 그림 잘 그릴 수 있어?
어? 응, 그럼. 당연하지.
숲속반 친구들, 오늘은 햇살반 동생들하고 산책하러 나갈 거예요. 햇살반 동생과 한 명씩 손을 잡고 나가보도록 해요.
동생들하고 산책하러 나간다고? 동생들을 또 어떻게 돌봐줘야 하지? 음.
히잉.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?
어? 아영아, 왜 그래?
신발이 안 신겨져. 못 신겠어.
아, 언니가 도와줄까? 지퍼를 내리고 신으면 돼. 자, 한 발씩 됐다.
우와, 다 신었다. 언니 최고. 언니는 뭐든지 잘하네.
어? 고, 고마워. 우리 같이 손잡고 나가볼까?
우와, 규리가 동생들을 정말 잘 돌봐주는구나.
맞아요. 규리 언니가 나한테 예쁜 그림도 그려주고 신발도 신겨줬어요.
그게 정말이니? 우리 규리가 멋진 형님이 다 되었구나.
형님이요? 저도 이제 형님이 된 거예요?
그럼 물론이지.
우와, 신난다. 나도 이제 멋진 형님이야.